이제는 우리가 사랑하는 이 달콤함에도 어, 가격표가 새로 붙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네.
매일 아침 습관처럼 마시는 그 달달한 커피 한 잔, 또 오후에 나른할 때 깨려고 마시는 콜라 한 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고요.
음.
국가 재정, 또 의료비, 그리고 뭐 당신의 건강까지 직결되는 아주 복잡한 계산서가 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한때는 행복의 상징이었던 설탕. 이 어느새 죄악 취급을 받으면서 세금 부과 대상이 된 현실이죠.
네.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설탕세 관련 자료들을 보면서 이게 대체 무엇인지 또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건지 좀 깊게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자료들을 보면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게 있어요.
어떤 걸까요?
이 설탕세를 그냥 식품에 붙는 세금 이 정도로 생각하면 어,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아, 그게 아닌가요?
이건 사실 담배세나 주류세랑 같은 계열이에요.
아,
즉, 행태 교정형 세금으로 봐야 하거든요.
행태 교정형 세금이요?
네, 국가가 가격을 통해서 사회 전체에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어떤 메시지죠?
이 소비는 이제 좀 줄여야겠습니다. 하고 말이죠.
아, 그러니까 세금을 더 걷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의 행동 자체를 바꾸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뭐랄까 일종의 넛지 정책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그 신호를 받는 대상이 주로 탄산음료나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것들이잖아요.
네, 맞아요.
왜 하필 액체로 된 설탕이 첫 번째 타깃이 되는 걸까요?
아주 정확한 질문이에요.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지적하는데요.
네.
액상과당이 든 음료는 포만감은 거의 없이 엄청난 양의 당을 순식간에 흡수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
밥 한 공기는 배부르지만 콜라 한 캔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배는 안 부르죠.
그래서 탄산음료, 가당커피, 에너지 드링크, 심지어는 건강해 보이는 과일 주스까지 포함되는 거고요.
기준이 있겠네요, 그럼.
과세 기준은 아주 단순 명료합니다. 딱 하나.
뭔데요?
당류 함량.
아, 당함량?
네, 많이 넣을수록 세금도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런 구조죠.
듣고 보니 이해가 되네요. 그런데 애초에 정부가 왜 이렇게까지 설탕과 전쟁을 선포하게 된 걸까요?
음.
개인이 단 걸 좋아하고 즐기는 게 왜 사회 전체가 나서서 막아야 하는 문제가 된 건지 그 배경이 궁금해요.
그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설탕의 특징 세 가지.
네.
싸고 구하기 쉽고 또 중독성이 강하다는 점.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개인의 선택이 사회적 비용으로 전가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사회적 비용이요?
네, 비만, 제이형 당뇨, 고혈압, 지방간 같은 현대사회 대표적인 만성질환들이 설탕 과다 섭취와 직결된다는 건 이제 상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논리대로만 좀 위험하게 들리기도 해요.
어떤 점에서요?
그런 식으로 사회적 비용을 따지기 시작하면 끝이 없는 것 아닌가요?
아,
예를 들어서 심장질환 위험 높이는 붉은 고기에도 세금을 매기고 수면 부족이 생산성 떨어뜨리니까 늦게 자는 사람한테 페널티를 준다거나 개인의 선택에 국가가 개입하는 선을 어디까지로 봐야 할까요?
네네. 정말 좋은 지적입니다. 그 미끄러운 경사길에 대한 우려는 항상 존재하죠.
네.
하지만 설탕세 옹호론자들의 내세우는 논리는 이렇습니다. 이 질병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 평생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평생 벌리?
이건 곧 평생의 의료비를 의미하고 그 비용은 결국 건강보험 재정을 통해 사회 전체가 나누어 부담하게 되죠.
음,
이미 많은 나라에서 비만과 당뇨 관련 의료비가 국가 재정을 위협하는 구조적인 문제로 떠올랐어요.
심각하군요.
그래서 이건 더 이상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비용을 함께 지불하는 공공의 문제다라는 논리가 힘을 얻게 된 겁니다.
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까지 나서서 각국의 세금 같은 가격 정책을 쓰라고 명확히 권고할 정도니까요.
국제적인 흐름이 되었다는 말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걸 도입한 나라들의 결과를 보면 효과가 더 뚜렷하게 보이겠네요. 자료에 나온 멕시코 사례가 아주 극적이던데요.
네, 물보다 콜라를 더 많이 마시는 나라였다고요?
네, 멕시코는 정말 그 정도였어요. 그런데 설탕세 도입 후에 꽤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어떤 변화였죠?
탄산음료 소비가 전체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요.
십 퍼센트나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가격에 민감한 저소득층에서 감소폭이 훨씬 더 컸다는 겁니다.
아, 저소득층에서요?
네, 가격이라는 장벽이 확실히 행동 변화를 이끌어낸 거죠.
멕시코에서는 소비자들이 직접 행동을 바꾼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영국 사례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고요? 이게 정말 재밌었어요. 소비자가 아니라 기업이 먼저 바뀌었다고요. 영국에서는 훨씬 더 흥미로운, 어찌 보면 더 교묘한 결과가 나타났죠.
교묘하다니요?
설탕세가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한 게 아니라 기업의 레시피북을 통째로 바꾸게 만들었거든요.
레시피북을요?
네, 영국은 소프트드링크 산업세라는 이름으로 소비자 대신 음료를 만드는 기업에 직접 세금을 부과했어요.
아, 방식이 다르군요.
특정 당 함량 기준을 넘으면 어마어마한 세금을 매기는 방식이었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세금을 피하려고 아예 설탕을 빼버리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기업 입장에서는 세금을 내느니 차라리 제품에서 설탕을 빼는 게 훨씬 이득이었던 거죠.
아,
그 기준을 피하기 위해서 너도 나도 경쟁적으로 제품의 당 함량을 줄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과가 어땠나요?
결과적으로 영국 시장에는 제로 슈가, 저당 제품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와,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진짜 중요한 통찰은 이겁니다.
네.
설탕세의 가장 강력한 효과는 소비자들이 의식적으로 건강한 선택을 하기도 전에 시장에 나와 있는 선택지 자체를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선택지 자체를요?
네, 공급자인 기업을 먼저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와, 그건 생각도 못한 방식이네요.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내가 마시는 음료의 레시피가 바뀌어버리는 거군요.
바로 그렇죠.
그럼 만약 이런 정책이 한국에 도입된다면 단순히 음료수 값이 조금 오르는 것 이상의 변화가 생기겠네요.
훨씬 큰 변화죠.
이건 마치 주변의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새로운 경제적 중력이 생기는 것과 비슷하게 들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경제적 중력이라는 표현이 딱 맞네요.
네.
그 중력이 우리 주변의 식품 환경 전체를 재설계하기 시작할 겁니다.
어떻게 말이죠?
첫째로 우리가 매일 마시는 달달한 캔커피, 편의점 디저트 가격이 당연히 오르겠죠.
그건 예상할 수 있죠.
하지만 더 큰 변화는 그 중력에 이끌려서 시장 자체가 덜 단 방향으로 재편된다는 겁니다.
아, 시장 자체가
네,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세금, 부정적 이미지, 건강 프레임이라는 족쇄를 차게 되니까요.
음...
기업들은 살아남기 위해 덜 달게 만드는 것을 새로운 표준, 즉 new normal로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기업들은 또 다른 생존 전략을 찾겠죠. 설탕을 빼는 대신 다른 걸 넣을 테고요.
그렇죠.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대체 감미료 사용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고요.
아,
제품 포장에는 저당, 무설탕 같은 문구를 더 크게 내세우는 마케팅이 판을 칠 겁니다.
이미 좀 보이죠.
그리고 이 중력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곳은 아마 아이들의 식습관일 거예요.
아이들이요?
사실 정책 설계자들의 진짜 목표는 지금의 성인이 아니라 미래 의료비를 줄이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어릴 때부터 강한 단맛에 길들여지는 걸 막기 위해서 학교 주변 매점이나 어린이 음료부터 규제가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우리가 애써 건강한 선택을 하지 않아도 마트 진열대 자체가 바뀌는 환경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군요.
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들어보면 장점만 있는 것 같지만 자료에서 지적한 반론들이 마음에 걸려요.
네, 당연히 반론이 있죠.
특히 역진성 문제요. 가뜩이나 저렴한 가공식품에 의존하는 저소득층에게 더 큰 부담을 주는 일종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매기는 세금이 될 수 있다는 비판이잖아요.
맞습니다.
공중보건이라는 이름으로 특정 계층의 부담을 가중시키는 게 과연 윤리적으로 옳은 정책일까요?
그 문제는 설탕세 논쟁에서 가장 날카롭고 또 피하기 어려운 지점입니다.
네.
실제로 저소득층의 식단에서 가공식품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그들의 경제적 부담이 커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죠.
하지만 정책 옹호론자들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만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으로 가장 고통받는 계층 역시 저소득층이라는 거죠.
아,
질병으로 인한 의료비 부담과 노동능력 상실이 그들의 삶에 더 큰 타격을 준다는 겁니다.
음, 딜레마네요.
네. 즉, 단기적인 가격 부담과 장기적인 건강 불평등 해소라는 가치 사이에 아주 어려운 저울질인 셈이죠.
또 다른 비판도 있죠. 비만의 원인이 어디 설탕 하나뿐이겠어요?
그렇죠. 복합적이죠.
운동 부족, 스트레스, 수면의 질 같은 복잡한 문제들이 얽혀 있는데 모든 책임을 설탕 하나에 떠넘기는 건 너무 문제를 단순화하는 것 아닌가요?
네.
일종의 설탕 마녀 사냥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맞아요.
설탕이 유일한 범인은 아니다라는 주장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정책 입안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회 전체의 건강 습관을 바꾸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많겠죠.
그렇죠. 캠페인 같은 것도 있고요.
네, 전국민 대상 운동 캠페인을 벌일 수도 있고 영양교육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책들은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들고 효과도 불확실하죠.
아, 효율성 문제군요.
이걸 엘리베이터에 비유해 볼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요?
사람들을 계단으로 걷게 하려고 계단 이용은 건강에 좋습니다 라는 캠페인을 십 년 동안 하는 것보다 그냥 엘리베이터 이용료를 오백 원 받는 게 훨씬 빠르고 확실한 방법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비유가 확실하네요.
설탕세는 정책적으로 가장 쓰기 쉬우면서도 효과가 즉각적인 아주 강력한 카드인 셈이에요. 우아하진 않지만 작동은 확실히 하는 거죠.
효율성이 모든 비판을 압도하는 거군요.
그런 측면이 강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한국의 상황은 어떤가요? 우리는 이 거대한 흐름에서 예외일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료의 분석처럼 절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대 아니다.
네, 이미 모든 신호가 켜졌어요. 꾸준히 늘어나는 성인 및 소아 비만율, 당뇨 환자 오백만 명 시대, 그리고 그로 인해 점점 압박받는 건강보험 재정까지.
네. 음...
다른 나라들이 설탕세를 도입했던 이유와 정확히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도입된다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어느 날 갑자기 뉴스에 발표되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게 급진적으로 오진 않을 겁니다. 아마 아주 조용하고 점진적으로 다가올 거예요.
조용히요?
처음에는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 장기적으로 검토한다 라는 식의 여론 탐색 기간을 거치겠죠.
간을 보겠군요.
네, 그 다음엔 일단 음료부터 시범 적용해보자는 단계로 넘어갈 거고요. 그러다 어느 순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일상의 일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갑자기 들이닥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스며드는 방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는 뭘 준비해야 할까요? 솔직히 오늘 아침에 마신 바닐라 라떼가 생각나면서 약간 죄책감이 되는데요.
하하.
그냥 단 음식을 끊으라는 원론적인 이야기 말고 어떤 관점으로 이 변화를 바라봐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정책의 본질을 이해하는 거예요.
본질이요?
설탕세는 개인을 벌주거나 혼내려는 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덜 달게 만드는 환경 설계 정책이라는 점을요.
환경 설계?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마트 진열대가 바뀌고 식당 메뉴가 바뀌고 아이들 간식이 바뀌는 거대한 흐름이죠.
네.
이런 흐름 속에서 누가 이득을 볼까요?
결국 그 바뀐 환경에 이미 적응해 있는 사람이겠네요.
정확합니다. 이 정책의 최종 수혜자는 이미 평소에 단맛을 줄이는 습관을 들인 사람, 제로나 무가당 음료에 익숙한 사람, 또 가공식품보다 원재료 중심의 식사를 하는 사람일 겁니다.
네. 아.
이들은 정책이 도입되어도 아무런 경제적 타격 없이 오히려 더 건강한 식품 환경이라는 혜택을 누리게 되죠.
음.
결국 개인의 준비란 이 거대한 환경 변화에 미리 올라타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인데요. 오늘 분석한 자료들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신다면요.
오늘 자료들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설탕세는 단순한 세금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과도한 단맛과 공식적으로 결별하려는 첫 신호탄입니다.
첫 신호탄.
그리고 건강에 대한 비용을 더 이상 개인의 책임으로만 두지 않고 시스템 차원에서 관리하기 시작했다는 중요한 선언이기도 하고요.
달콤함 자체가 사라지진 않겠죠. 다만 점점 더 비싸고 특별한 경험이 되어갈 겁니다.
네, 그럴 겁니다.
어쩌면 미래에는 특별한 날에만 즐기는 기호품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음, 그럴 수도 있죠.
오늘 당신이 무심코 집어드는 그 달콤한 음료 한 잔이 미래의 내 건강과 지갑에 어떤 청구서로 돌아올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오늘의 선택은 내일의 건강과 지갑으로 전부 계산되고 있습니다.